안녕하세요, 놀부입니다. 오늘 5월 첫날인데요. 경기도 남양주와 가평에 있는 수도권 철쭉명산이죠. 서리산 축령산에 왔습니다. 매표소를 지나면 길이 양쪽으로 갈라지죠. 대부분 왼쪽 서리산이나 오른쪽 축령산으로 올라서 다시 이곳으로 내려오는 코스로 산행을 합니다. 물론 중간에 있는 길을 이용해서 서리산이나 축령산 어느 한 곳만 산행하는 분도 있고요. 저희는 왼쪽 서리산부터 올랐습니다. 지금 시간이 오전 9시 30분이 막 넘었는데요. 벌써 많은 분들이 서리산으로 오르고 있습니다. 처음에는 그냥 서리산 축령산만 산행할 계획이었는데요. 그런데 처음부터 숲이 이렇게 좋아서 예전에 한번 소개해드렸던 반대쪽 잣향기 푸른숲도 궁금해지더라고요. 그래서 들려보기로 했습니다. 서리산에서 축령산으로 가다 보면 중간쯤에 갈림길이 있죠. 이곳으로 내려갔다가 숲을 둘러보고 다시 올라와서 축령산을 지나서 주차장으로 돌아왔습니다. 거리는 13km 정도에 8시간 30분 정도 걸렸는데요. 저희 특성상 많이 걸린 편이고요. 보통 6시간 30분 전후면 충분할 것 같습니다. 원래는 이번 주말쯤에 계획을 하고 있었는데요. 올해가 진달래부터 철쭉 개화상황에 예년만 못한 것 같아요.
연두빛 세상.
이것도 어제 다녀온 분 영상을 보니까 역시 큰 기대는 하기 어려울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차라리 녹색 숲이나 보자 해서 오늘 다녀가는 것으로 했는데 선택을 너무나 잘한 것 같습니다. 이 서리산 축령산은 수령 60년 이상의 물푸레나무, 고로쇠나무, 단풍나무, 잣나무들이 아주 빼곡하게 있고요. 또 관리도 잘하고 있기 때문에 사계절 어느 때라도 숲 풍경이 정말 아름다운 곳입니다. 초입부터 이렇게 연두연두한 아름다운 숲을 만났습니다. 오늘도 능선길 역시 아주 좋았고요. 특히 잣향기 푸른 숲은 그야말로 녹색 천국이었습니다. 날씨도 맑고 미세먼지도 거의 없었거든요. 그래서 이 녹색 풍경이 더 깨끗하고 밝게 빛났던 것 같습니다. 비슷한 것 같지만 나뭇잎 하나를 지날 때마다 기분과 생각, 느낌이 다를 정도로 오늘 이 녹색 숲은 헤아릴 수 없는 신비로움 그 자체였습니다. 그래서 같은 방향으로 걷거나 또 마주하는 분들의 표정들이 한결같이 밝고 아름다웠던 것 같습니다.
배에다 꽂아.
꽂으래요. 머리다 꽂으래.
대부분의 산처럼 이곳도 초반 오르막이 잠시 있습니다. 들머리에서 약 2km, 1시간 정도면 서리산 철쭉동산에 도착하게 됩니다. 예상대로 개체수도 적고요. 또 서리산의 명성에 비하면 개화 상태가 많이 아쉽습니다.
산철쭉입니다.
그런데 어느 정도 예상을 했고요. 또 초록숲이 너무 좋아서 오히려 더 서리산 축령산다운 모습을 만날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이곳이 한반도 모형으로 철쭉이 피는 곳입니다. 그런데 역시 좀 아쉽죠? 작년에는 어린이날 왔었는데요. 철쭉이 지금보다는 좋기는 했지만 그 대신 비가 왔습니다. 아무튼 최근 몇 년 동안에는 이곳에서 제대로 된 풍성한 철쭉을 만나지 못했던 것 같습니다. 그래도 예전 같으면 이곳에서 시간을 많이 보냈을 텐데요. 앞으로 만날 풍경이 더 궁금하게 됐고요. 또 어차피 오늘은 초록산행을 목적으로 했기 때문에 빠르게 진행을 했습니다. 서리산 정상입니다. 이 뒤쪽에도 잣향기 푸른 숲으로 내려가는 등로가 있습니다. 이 숲을 나갈 때쯤에 우리 피부나 몸속의 모든 것이 혹시 녹색으로 변할지도 모른다는 생각이 들 정도로 올라갈수록 빼곡하고 색깔도 진해졌습니다. 녹색은 우리 마음과 눈을 편하게 해준다는 얘기가 있죠. 그래서 학교 칠판도 녹색이라는 얘기를 들은 것 같아요. 이제부터 오늘 제대로 실감했던 녹색의 아름다움 같이 한번 즐겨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완전 하늘을 다 덮었어. 어, 세상에.
서리산에서 축령산으로 넘어가는 이 등로가 보다시피 걷기도 편하고요. 숲이 참 아름답습니다. 그래서 이 길은 사계절 언제든지 꼭 한번 걸어보시기를 추천드립니다. 이제 갈림길에 왔어요. 직진은 축령산 방향이고요. 왼쪽이 잣향기 푸른숲 방향입니다. 그리고 오른쪽이 들머리에서 임도를 따라 올라오는 길인데요. 제가 지난 가을에 이 임도를 소개를 해드렸었는데요. 산행이 어려운 분들은 입구에서 임도를 따라 이곳까지 올라온 다음에 서리산 방향으로 잠시 걸어보는 것도 조금 편하게 이곳의 아름다움을 느낄 수 있는 좋은 방법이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갈림길에서 4, 5분 정도면 잣향기 푸른숲 속으로 들어갈 수 있습니다. 정문에서는 좀 올라가야 되겠지만 숲에서 내려오면 가장 먼저 만나는 곳이 이 작은 연못입니다. 맹꽁이 소리 정말 오랜만에 들어보는 것 같아요. 이곳저곳으로 많은 산책로가 연결되어 있는데요. 그냥 걸음 닿는 대로 아무렇게나 걸어도 숲이 참 좋습니다. 무장애 데크 구간도 있고요. 대부분 걷기 편하게 조성되어 있습니다. 또 곳곳에 이정표와 함께 상세하게 표시된 지도가 설치되어 있기 때문에 돌아보는데 별다른 어려움은 없습니다.
힐링 캠프를 비롯해서 체험할 수 있는 여러 프로그램이 있는데요. 홈페이지를 참조하면 더 많은 정보를 얻을 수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laughs> 네.
안녕하십니까. 충현산 자락에 위치한 잣향기 푸른숲이고요.
네.
산림치유지도사 김종철이라고 합니다.
예.
여러분들 여기서 많은 치유 프로그램 있으니까 놀러 오십시오.
네. 아, 예.
예.
제가 홈페이지 찾아가지고 한번 자세하게 기록을 해놓겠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예약하시고 놀러 오세요.
네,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서리산 축령산에 오셨다가 잠시 둘러보는 것도 좋고요. 가족 단위 여행을 즐기는 분들이나 또 조용한 쉼터를 찾는 분들은 이곳을 기억해 두셨다가 좋은 날 한번 찾아보시기를 권해드립니다. 이곳을 2시간 정도 돌아본 것 같습니다. 와보지 않으면 알 수 없는 곳이죠. 잣향기 푸른숲을 돌아보고 다시 축령산으로 올라갑니다. 오른쪽은 아까 내려왔던 길이고요. 왼쪽은 아침고요 수목원으로 가는 길입니다.
이제 다시 능선으로 올라와서 축령산으로 향합니다. 시크릿님은 악마의 계단이라고 하네요. 이렇게 긴 계단을 올라서 갈림길에서 30분 정도면 축령산 정상에 도착할 수 있습니다. 축령산 정상입니다. 아래쪽 능선이 온통 초록으로 덮여 있는데요. 이렇게 완벽하게 초록으로 덮인 능선을 본 적이 있었나 모르겠습니다. 육산인 서리산에 비해서 축령산은 남이바위, 수리바위 같은 암릉지대가 있어서 그런지 숲을 걷는 느낌이나 분위기가 살짝 다른 맛이 있는 것 같습니다. 저 능선으로 펼쳐진 초록바다, 이렇게 빼곡한 초록을 만나기는 쉽지 않은데요. 정말 초록 바닷속에 뛰어든 것 같습니다. 아니 무슨 새소리가 저래? 남이 장군이 앉았던 곳이라고 합니다. 축령산도 굉장히 빽빽해서 마치 초록물결이 넘실거리는 것 같습니다. 아침 일찍 축령산으로 먼저 오르면 이렇게 몽환적인 풍경을 만날 수도 있습니다. 네, 수리바위에 도착했습니다. 이곳 조망도 정말 멋지죠? 이곳의 백미는 저 아래에서 올려다보는 것이겠죠?
이제 다시 깊은 숲속을 지나면서 하산을 시작했습니다. 아래쪽에 굉장히 울창한 잣나무 숲이 있는데요. 물론 날씨가 받쳐줘야 되겠지만 이곳의 이른 아침 풍경도 정말 좋습니다. 새벽 안개가 저 녹색 숲의 빛을 받으면서 마치 녹색 안개가 피어오르는 것 같은 몽환적인 분위기를 연출하기도 합니다. 딱 요즘에만 이런 풍경을 만날 수 있습니다. 주차장 주변에 이렇게 아주 멋지고 한적한 야영장이 있습니다. 주변 환경이나 숲이 좋아서 예약 경쟁이 아주 치열한 곳이라고 하는데요. 저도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 네, 이렇게 출발했던 지점으로 다시 돌아왔습니다. 지금 시간이 오후 6시 30분 무렵인데요. 이것저것 돌아다니다 보니까 시간이 많이 걸렸어요. 근교 산행을 하면 이렇게 시간 걱정 없이 여유롭게 다닐 수 있다는 것이 좋은 것 같습니다. 오늘은 철쭉 대신에 초록바다에 흠뻑 빠졌던 아주 즐거운 시간이었습니다. 봄부터 겨울까지 이곳은 숲이 만들어내는 가장 아름다운 그림을 만날 수 있는 곳입니다. 한번 다녀가시기를 권해드립니다. 시청 감사드리고요. 다음 영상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